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일월 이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또 새벽 예배 첫 시간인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의 빛 가운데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기도의 소원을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주의 말씀을 읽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바들을 성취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찬송을 받아주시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 통일찬송가 백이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찬송하신 후에 김명현 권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 통일찬송가 백이 장입니다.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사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깨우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항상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주셔서 올 새해에는 우리 어린아이들과 우리 장년들 아버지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만나면서 전도하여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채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럴 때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 하셔야만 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 우리나 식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 하나님 아버지 항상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집에서 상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해 주셔서 우리 로뎀나무 교회를 주님께서 한층 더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목사님 말씀 듣고 서 계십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듣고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럴 때 주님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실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넘치시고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형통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같이 나누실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꾀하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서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삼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온유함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삭은 그의 아내 리브가와 브엘라해로이에서 거주를 했는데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흉년이 들었던 것처럼 이삭의 때에도 흉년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은 흉년 때문에 점점 남방으로 내려갔다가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보면 그가 애굽에 들어가게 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죠. 그의 아내 사라가 애굽 왕 바로의 궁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그가 참으로 또 자신이 기대하지 않았고 어, 생각지 못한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집에 재앙을 내리지 않았더라면 정말 자신의 아내의 신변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있을 뻔한 그러한 어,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아브라함은 그 후에도요, 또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그랄 왕 아비멜렉, 그러니까 마치 이삭이 오늘 갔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두 번째 그곳을 방문했을 때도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또 그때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던 그러한 어, 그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이 오늘 보니까 똑같이 이 그랄로 들어가서 거기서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자기, 자기 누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했죠. 흉년이지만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애굽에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삭은 다행히도 그의 어, 아버지처럼 애굽에 가지 않고 그는 그냥 그날 그랄 땅에 머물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어, 가나안에 어, 그가 어, 거류하게 될 때 그의 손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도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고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약속에 따라서 이삭이 그랄 땅에 거주하죠. 그런데 참 이삭도 연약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의 신변의 안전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 자신의 아내라고 생각하면, 아, 이야기를 하면 낯선 사람들이 뭔가 자신에게 위협을 강해서 자신의 아내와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빼앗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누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 누이에 대한 어떤 호감을 가지고 자신에게 있어서도 호의를 베풀어 줄 것에 대한 그러한 기대 때문에 그의 아브라함도 그랬지만 아들 이삭도 동일하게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우연하게도 아비멜렉이 창을 통해서 이렇게 내다보니까 아, 이삭이 리브가 아내를 안고 있는 것이죠. 어, 저것은 북, 이렇게, 이렇게 누이, 그러니까 뭐죠? 이렇게 오라버니와 동생의 관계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라고 생각을 하고 그를 불러다가 이제 왜 이와 같이 거짓말을 했는지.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이야기한 것 때문에 우리 백성 중에 어느 하나가 어, 내 아내를 취할 뻔했다, 내 아내와 동침할 뻔했다라고 어, 이제 꾸짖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너의 아내를 취하는 자에 있어서는 어, 그가 누구든지 간에 내 백성 중에서 죽으리, 죽임을 당하리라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어, 그의 안전을, 신변을 보호해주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나옵니다. 이삭이 얼마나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어, 천성적으로 용기가 부족하고 겁이, 겁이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가 비록 이방 땅에 들어와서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안위를 살펴주시고 자신의 신분을, 신변을 보호해, 보호해 줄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그가 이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낯선 땅 안에서 살아가는 이삭에게 있어서는 늘 어, 자신은 외지에서 온 사람이라는 그런 마음 때문이었는지 어, 그랄 땅에 들어가서도 그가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 이삭 생각하면요, 어, 정말 온유한 사람이더라고 그렇게 늘 생각을 하는데요. 그 온유라는 단어 자체 안에 어, 헬라어로는 프리우스라고 하는데 그 안에는 유약함이라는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삭의 어떤 유약한 모습, 또 인간적으로 좀 연약해 보이는 이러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어, 온유함과 좀 결부될 수도 있지만 어, 온유는 단순히 그냥 성격적으로 부드럽고 또 차분하고 또 유약한 이러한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온유함의 근본적인 뜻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안에 들어있는 강함과 그 내재된 그 강한 성품들이 바깥으로 나올 때는 사람들을 다치게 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을 보호하고 또 그 안에 있는 강인함이 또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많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때 그것을 가리켜서 온유함이라고 하죠. 오늘 어, 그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이삭의 온유함을 보고 싶은 것은 그가 그랄 땅에 있으면서 그 안에 펼쳐진 여러 가지 사건들 안에서의 이, 그의 그 이삭의 반응들입니다. 오늘 이렇게 본문에 보면 그랄 왕의 그 이제 어, 아비멜렉의 블레셋 왕의 호의를 얻게 되면서 그랄 지역에 거하게 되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어, 굉장한 축복을 그에게 어, 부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어, 그 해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십삼 절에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십사 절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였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그 본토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삭이 외지인인데 외지 사람이 들어와서 하나님께 복을 받음으로 농사하는 것마다 백 배나 여기 보니까 결실을 얻게 되었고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고 그리고 또 그가 거느리는 그 목축하는 그 가축들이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아서 블레셋 사람들이 보기에도 시기가 날 정도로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충분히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의 그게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외국인이 들어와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데 하는 일마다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너무 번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가 와가지고 보니까 엄청난 가축대를 이루어서 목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현지 사람들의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 저 사람 때문에 우리도 목축하고 있고 우리도 키워야 되는데 우리의 그 초장이, 목축의 어떤 지역들이 저 사람에 의해서 계속해서 빼앗김을 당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기 나는 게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요, 어, 이삭의 반응들을 보면 놀라운 것은 그랄, 아, 그 아비멜렉이요, 십육 절에 보면 백성을 대표하여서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삭의 반응은 이것에 대해서 조금의 화도 내지 않고 그 말에 따라서 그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 아, 아브라함도요, 그랄에 있다가 브엘세바로 이동했거든요. 근데 그도 브엘세바로 이동합니다. 그런데요, 브엘세바에 가가지고 그는 목축을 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가 이제 자신의 아버지의 판 우물들을 그가 이제 다시금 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물을 쓰려고 하는데 이제 그 그랄의 목자들이 와가지고 방해하는 것이죠. 소유권을 자기네들이 주장합니다. 그때 이삭이 반응할 수 있죠. 아니다. 우리 아버지가 팠던 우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서 다투면서 서로 이렇게 뭔가 어, 이렇게 싸울 수 있지만 이삭이 그렇게 하지 않고 옮겨갑니다. 어, 첫 번째 팠던 우물을 가리켜서 그 이름을 에섹이라고 했는데요. 에섹은 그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 강탈하다, 억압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판 우물을 우리가 팠는데 저들이 강탈했다 그런 의미겠죠. 에섹이라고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또, 또 우물을 팝니다. 근데 거기서도 또 다투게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름을 싯나라고 합니다. 싯나는 바로 적대감이라는 뜻이죠. 저들이 우리에 대한 그 적대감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방해한다 그런 의미겠죠. 그런데요, 이번에 옮겨가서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더 이상 다투지 아니하므로 르호봇이라고 이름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르호봇의 뜻이 무엇이냐면 넓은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이삭이 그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그가 온유함을 가지고 계속 옮겨감을 통하여서 오히려 더 넓은 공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더 많은 넓은 목초지를 우리가 얻게 됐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어, 이삭이 싸우려고 했다라면 충분히 그 정착민과 겨루어서 아마 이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사 절에 보면 재산만 많았던 것이 아니라 종이 심히 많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삭의 선택은 그가 들어가 있는 그 땅 안에 있는 사람 거주민들과 다투고 싸우고 또 그들과 뭔가 경쟁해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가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할 때 오히려 이제 그 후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 어, 아비멜렉이요, 아후삿과 그리고 군대장관 비골을 데리고 와서 친히 브엘세바에서 세바에서 언약을 맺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알 수 있다. 그래서 내 힘이 강하여져서 오히려 우리를 대적하게 되면 우리가 큰 피해를 입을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이 있어서 내가 너와 함께 같이 언약을 맺기를 원한다. 정식으로 언약을 맺을 그러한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에 보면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을 즐기리로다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차지하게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 안에서 참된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라는 말씀이시죠. 저는 이삭이 이와 같은 그러한 온유의 사람으로 풍부한 화평을 누리고 또 땅을 차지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복을 누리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이삭의 온유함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 주시는 화평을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영향력들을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가 복을 받고 저가 하는 모든 일마다 정말 우리와 다른 그런 아름다운 결과들을 내고 있구나라는 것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눈에도 보여져서 또 우리로 말미암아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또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적용하며 기도할 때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온유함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우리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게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또 역사하여 주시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일학교에 있는 여덟 명의 학생들이 주의 말씀 가운데서 온전하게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네 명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이 계속해서 모이기를 힘쓸 수 있기를 위하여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방학 이후에 삼월부터 다시 붕어빵 전도를 할 텐데요. 어, 정말 이번 올해 봄에는 많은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